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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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지하우스 이샤투 이샤투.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목마르다. 이샤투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지하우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위하여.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제하우스. 가오가라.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이샤투.